여길 봐야 <laughs> 어렵다. <laughs> 여길 봐야 내가 눈을 마주칠 수 있는 거야.
어. 자, 말씀해주세요. <laughs>
제가 오늘 머리
머리 뭐뭐, 뭐뭐 돼 있어?
내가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. 아, 밑에 조금 파마기 있는 거. 한 요만큼?
지금 이게 일 년 반 정도 머리거든?
일 년 반? 근데 내가 자, 일 년 반 전에 너한테 파마를 했지.
일 년 반 전에 히피펌, 아, 어.
그게 조금 남아있는 거야.
아, 진짜?
어. 아니, 아, 아주 조금? 지금 그냥 머리 드라이만 한 거거든?
어.
이렇게 그냥 털어서?
어.
근데 여기는 이렇게 말려있고, 여기는 이렇게 마른단 말이야.
어. 뻗쳐있고. 어.
그러니까 약간 곱슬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. 끝에만?
컬이?
아닌가?
어, 남아있을걸, 아마? 그때 워낙 많이 들어갔으니까.
남아있겠지? 어, 빠글빠글하게 했잖아. 근데 내가 이거를 왜 다 잘랐냐면.
어. 왜? 아, 어, 계속 엉키고 막 이러니까.
아, 그래서 지들끼리 엉키고 내가 관리를 아예 안 해가지고 많이 빠지고 그래서 어느 날 이렇게 자꾸 잘라버렸어.
어. 아, 너가? 너가?
어, 내가 어, 내가 집에 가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잘라버렸어.
아, 이게 네가 자른 거야?
이렇게. 그러고 아무것도 안 한 상태야 지금. <laughs> 미용실도 안 가고
아, 뭐야? 그러면 뒤에는? 뒤에는 누가 잘랐어?
그냥 이렇게 자꾸 잘라.
아, 너가 자른 거야, 뒤에도?
어, 내가 잘랐어.
야, 근데 잘 잘랐다.
그래가지고 어, 아 정말?
아, 근데 잘 잘랐는데? 야, 진짜 균일하게 일자야.
<laughs> 칭찬. 아 정말. 한 김이 삼 센티미터만큼 자르긴 했는데 또 또 자랐어.
어. 자르고 잘하고. 야, 그게 바로 유튜브 각인데.
이게 너한테 연락이 왔을 때, 아, 너가 들으면은, 아, 너무 충격이겠는데.
어. 우와, 나 지금.
<laughs> 내가 막 잘라가지고.
아, 근데 내가 여태껏 셀프로 자른 사람들, 고객님까지 포함해서 자른 사람 중에 제일 잘 잘랐어.
아, 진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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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찬받았다.
뒤에 삐져나온 거 하나도 없고.
어, 칭찬받았다.
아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너 이거 보여줄게. 야, 진짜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일자가 되지?
어, 나도.
몰라. 그 변화를 주고 싶은데 내가 요즘 살
큰 변화? 아니면은 뭐 작은 변화? 작은 변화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서 C컬 펌 들어가는 거.
나한테 어, 아,
큰 변화라고 하면은 층이 들어가는 거지.
아, 커트?
어, 컷.
동글동글 끝판왕.
별로 그렇게 안 보이는데?
나 얼굴로 살이 많이 쪄가지고 아니, 어, 가리, 약간 내 얼굴형에 맞는 머리 스타일을 하고 싶어.
어, 얘를 가릴 수 있는?
근데 그게 제일 어렵겠지?
사실 동양인들이 여기가 제일 옆으로 퍼져 있거든?
어, 어, 맞아. 이게 하가?
어, 옆쪽으로 퍼져, 있- 나도 긴 편이라고 하기에는 일로 퍼져 있는 타입이란 말이야.
하, 어. 아, 근데 너 통통한, 아니, 어,
근데 내가 그래서 이 머리 저 머리 다 해봤거든? 뭐 S컬도 해보고 C컬도 해보고 막 다 해봤는데 어, 사실 얼굴 기장에 있을 때는 얼굴이 동그란 사람은 C컬만 들어가는 게 나아.
어, 어, 어,
근데 그게 아니면은 뭐 층으로 표현하는 것도 있지.
아,
뭐 리프컷이라든지 뭐 리프컷이라고 알아?
음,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지만, 있는데, 약간 내가 얼굴이 너무 동그랗다 보니까 여기 턱선보다 올라가면은 뭔가
아, 응. 어. 아, 좀 가려지니까.
그래서 이 스타일 아니면은 이 이분도 너무 예쁘신 거야.
어.
근데 아 너무 예쁘신 거야.
어. <laughs> 어.
그래서 아 이런 머리 나한테 어울릴 수 있을까? 이게 아니면은 아 근데 요즘 얼태기가 와서 아 뭔가
너도? 나도.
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.
진짜로. 애들 다 그래, 지금.
그래서 아 뭔가 변화를 또 주고 싶은데 내 어, 어
근데 변화를 주려면은 진짜 그때 어땠어? 내가 그 스텝 때 너한테 그거 했을 때 어땠어?
일단 너가 너무 일단 분주했고 그리고 어
아, 그때 당시에? 아, 그때 내가 언제, 언제 해줬었지?
전에 염색도 너한테 받았고 펌도 받았어. 바- 단발 펌도.
어.
근데 히피 펌도 받았고.
아, 그 디자이너 때 말고 나 맨 처음에 너 그 탈색머리 그 머리 잘라줬을 때 어땠어?
그 맨 처음에 탈색머리 그 당시에 너는 <laughs>
어.
그 말은 안 하고 있지만 이미 머릿속이 너무 복잡.
어. 아, 맞아. 진짜 복잡했어.
그래서 그 막 어, 어, 맞아.
왜냐면 그때 너가 탈색기가 남아있어가지고 그런 거야. 그거, 그건 거지. 뭔가 될 것 같아.
응,
될 것 같은데 확신은 없어.
어.
근데 어, 한 육십 퍼센트 될 것 같아.
그래서 막, 어, 어, 어,
근데 주변에서는 디자이너 이제 그 왜 그런 모델 웍 작업하면은 옆에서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봐주잖아.
어.
하지 말래 다. 하나같이 하지 말래.
아, 진짜.
무리하지 말라고. 뭐, 머리 무리하지 말라고. 무리하지 말라고. 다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근데 내가 딱 샴푸를 내가 해봤잖아.
어, 맞아.
샴푸를 하면 대충 답이 나오잖아.
어.
근데 내가 봤을 때는 아 이거 좀만 내가 신경 쓰면은 나올 것 같은데 나올 것 같은데 싶은 거야.
음,
이제 그 스승이 해봐라 이런 거지.
어.
그 내가 이제 커트 배운 스승이 해보라고 한 거야.
어,
그래가지고 아싸 하고 했지.
맞아. 그때 약간 숙제 검사
맞아 맞아 맞아. 숙제 검사.
그래가지고 쪼르르 가서 얘기하고 해보, 해보자 이러고.
탈색머리인데 해봐도 돼요? 이러면서 이미 답은 정해져 있어. 난 할 거거든. 하지 말라고 해도 아, 네 알겠습니다 하고 할 거야.
맞아, 맞아.
할 건데
나는 작은 공을 던졌구나.
어. 아 그때 진짜 머릿속에 생각 진짜 많았는데.
맞아.
그러고 나서 했는데 파마가 진짜 너무 잘 나온 거야.
아, 나 그때 되게 만족스러웠어.
어. 파마가 잘 나왔는데 또 답답한 게 이게 안 담겨.
아, 맞아, 맞아.
핸드폰에 담기지가 않는 거야. 이 자연스러운 이 느낌이 안 담기는 거.
맞아. 맞아.
똑같이 얘기를 해. 보면은
어,
여기는 층이 들어가 있는 거고 내가 까마니까 안 보이네.
응. <laughs> 이렇게 할까?
보면은
어, 보여, 보여.
보여?
보여.
보면은
응.
이쪽이 층이 들어가 있는 거고
음. 훨씬 더 가벼워 보여, 여기가.
이쪽이 여기가 슬림해 보여.
좀 더. 내가 볼뚱인데. 어, 여기 확실히, 어,
그치? 뚠뚠해 보이지? 근데 이게 처음에 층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고객님들이 뭔가 층 치면은 더 동그래지는 거 아니냐고 느껴서 두려워하는데 그것만 조심해서 치면은 훨씬 나아.
어, 맞아, 맞아. 음, 이해됐어.
뭔 말인지 알지?
응.
내가 왜 어, 옷이 하얘가지고
무서웠는데. 아, 맞아. 내 옷이 하얘서 더, 더 그런 거겠다.
어.
어떡해.
저 하얘 이게 나올까? 내가 방금 한 게?
<laughs> 소리 나오지 않을까? 안 돼?
어.
어떡하지?
어떻게 해야 나오는 거예요? 얇은.